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야십니다. 오늘은 내돈내산, 오랜만 내돈내산의 HP 노트북 HP Aero 13 BE blah blah 이 제품 같이 개봉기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11번가 뿐만 아니라 뭐 지마켓 대란이 벌어지고 있죠. 예, 맞습니다. 할인 이벤트 중에 제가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 괜찮지 않을까 늘 염두에 두던 이 제품 970g의 아주 가벼운 이 제품이 싸게 나와가지고 질러 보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리뷰해보고 쓸지 말지 다시 방출할지 판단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예, 역시 내돈내산은 항상 이렇게 뜯을 때마다 기분이 확실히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포장이 되게 엄청 대충 돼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렴한 제품이기도 하고 나름 친환경이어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파워 아답터 보면서 해당 제품 우선은 세잔 5800U가 들어가 있고요. 8기가 램에 13.3인치의 디스플레이 장착하고 있는 이 제품, 우선은 65W 충전, 이렇게 별도 충전 포트가 있고요. USB-PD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본품 핑크핑크하다. 예, 핑크핑크하죠. 이쁘죠? 네. 남자라면 핑크, 핑크. 자, 이 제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엄청 무게가 가볍습니다. 970g에 아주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인데, 보통 이렇게 가볍게 들고 다니는 제품은 희생을 한단 말이에요. 뭘 희생을 하냐? 포트를 희생을 하죠. 하지만 해당 제품은 포트를 희생하지 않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포트 구성 보시면은 full size HDMI 있고요. Full size USB예요. USB가 열려야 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C타입만 넣어주는데 이런 얇은 두께에는 얘는 이렇게 열리는 형태로 예전에 유선된 형태로 이렇게 열어서 USB, full size USB 쓸 수 있게끔 해놨다라는 거죠. 아, 어마무시해. 여기 이어폰 잭이 있고요. 무게 진짜 가볍다. 자, 반대쪽에 봅시다. 여기도 또 full size USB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여기 충전 단자 이렇게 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가볍다잉. 예, 가볍다잉. 아, 좋다. 자, 우선 한 손으로 열리나? 한 손으로 너무 부드럽게 열리는데? 진짜? 아, 이거 고급진 느낌인데? 네, 아무튼 최대 개방각 약 요 정도 되는 거 확인되고요. 예, 디스플레이가 요게 FHD인데 16대 9가 아니라 16대 10 비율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키보드는 뭐 HP에서 늘 보던 타입의 그런 키보드 형태고, 전원 버튼이 이렇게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 뭐 지문 인식부터 해갖고 엔간한 건 다 있습니다. 전원 한번 넣어볼까요? 네, 전원 버튼은 켜지긴 하는데 얘가 프리도스라서 윈도우를 빨리 설치를 해야죠.
네, 역시 아무것도, 예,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합니다. 예, 윈도우 빨리 설치하고 제가 늘 해오던 방식대로 빡세게 리뷰해서 최종 리뷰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솔직히 가볍다. 가볍고 싸서 막 들고 다니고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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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하면서 간단하게 개봉기 맞춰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